안녕하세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바 빠라바 빠라바. 아이고, 단호박 스콘, 단호박 스콘, 단호박 스콘. 맛있다. 담백해서 맛있어요. 함께 있단 이유로. 뭐. 제가 진짜 요즘에 재밌게 보고 있는 예능 추천해드릴게요. 콩콩 팡팡! 진짜 재밌어요. 제가 원래 이광수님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도 너무너무너무 재밌어. 근데 이거 보면서 아니다. 제가 이광수님을 너무 좋아해서 이광수님 나오는 예능은 무조건 그냥 믿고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콩콩밥밥을 봤는데 거기서 도경수님의 매력을 너무 느껴가지고 또 도경수님이랑 이광수님을 너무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근데 이번에 콩콩팡팡 보고 김우빈님한테까지 빠져버렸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아직도 콩콩밥밥을 보지 않으셨다면 콩콩밥밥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 콩콩팡팡을 보세요. 너무 재밌어. 이거 먹으니까 단호박죽 먹고 싶다. 초코칩, 초코칩, 초코칩. 초초초초초초초로로로로로. 아, 오랜만이다, 초코칩. 아, 초코칩 뭉텅이. 맛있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콩콩콩콩 콩콩 바라바라밤밤밤밤.
맛있어요. 딱 맞아. 달다. <laughs> 이만큼만 먹으면 안녕.
아, thank you very much. 얼마나 나왔으려나?
잠깐만요. 날씨가 너무 추워요, 여러분. 진짜 살벌해. 아, 입 돌아갈 뻔했어요, 진짜. 오늘의 스콘 조합은요, 윤달의 피넛 삼각이와 보스콘의 커피 초코칩 스콘입니다. 짠짠짠짠 짠짠. 자, 나에게 브런치는 이거지. 브런치 시간은 아니긴 한데 이게 브런치죠. 뭔가 빵에 크림치즈 발라먹는 느낌이에요, 지금. 자, 윤다리부터 먹어볼게요. 오늘도 미치게 맛있다. 커피. 응? 지금 발도 얼었고 손도 얼었고 입도 얼었고 눈도 얼었고 머리도 얼었고 정신도 얼어버렸어요. 이게 느낌상 커피보다, 아니지, 코코넛보다 커피가 더 진해야 되는데 근데 오늘 식감 너무 좋다.
아니 근데 에이블린 마켓 선착순 어떻게 드시는 거지? 저도 제 인생에서 선착순에 들어보고 싶어요. 진짜. 이번 생에는 포기해야 되는 걸까요? 너무 맛있다. 환장하겠다. 지금 좀 추워가지고 난방을 틀었는데도 아직은 춥거든요? 느껴지진 않겠지만 그냥 몸이 달달 떨리는 느낌? 먹고는 있는데 뭔가 생각을 안 하게 돼요. 그냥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 되게 정신없는 하루를 보낸 어느 날, 저는 오늘도 먹어볼게요. 말차나무 초코숲. 송이 시리즈 위에 초코 코팅 F급은 별로지만 송이 시리즈가 아닌 초코 코팅 삼각이는 F가 더 나아요. 앞니 뒤에 그냥 좀 까져가지고. 말차, 말차, 말차. 딸기 먹을까, 딸기? 다 먹기 전에? 초코에 빠진 딸기. 초코에 빠져버렸어.
딸기가 압도적으로 맛있다. 말차는 말차 맛보다 초코 맛이 훨씬 강하게 느껴지는데 딸기는 초코에 딸기가 죽지 않았어요. 딸기가 훨씬 맛있어요. 아, 제가 요즘에 초코 묻은 빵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초코에 좀 질렸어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듬뿍 발라 먹어야겠다. 행복하려면 오늘 좀 제가 말이 없지 않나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영혼이 좀 빨린 상태여가지고 탄수화물이 필요해서 죄송해요. 말을 못하겠어요. 하지만 먹겠습니다. 짠! 작은 빵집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오. 짜란! 잡아주세요. 맛있겠다. 와, 냄새 좋다. 여기서 그 냄새 나는데? 구운 감자? 구운 감자 과자 냄새가 왜 여기서 나지? 스트로베리인데? 먹어볼게요. 잡사봐. 잡사봐.
그러네. 작은 빵집 단백질 프로틴 바 있죠? 그거는 좀 가볍게 콰작콰작 했는데 가벼운 느낌 아니고 여기 아래 과자가 치즈케이크 맛이에요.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가 스트로베리 초콜릿인데 사장님께서 사실 문자를 주셨는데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의 레시피 오류를 발견했습니다. 사장님께서 의도한 맛이 아니라서 다시 발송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일단 미리 받은 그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스트로베리 맛이 막 그렇게 강하진 않고 그냥 치즈케이크 맛이 엄청 강한데요? 그냥 치즈케이크 바 먹고 있는 느낌이에요. 다시 보내주시면 그때 제대로 먹어볼게요. 뭐지? 짠. 어우, 스멜. 오늘 뭔가 옷이랑 좀 맞춘 것 같네. 맞춘 게 아닌데. 잘 먹겠습니다. 치즈케이크 맛이 약해진 느낌인데요? 식감이 아주 살짝 라이트해지긴 했는데 맛이 더 강했던 건 이전 게 더 강했던 것 같아요. 딸기 맛이 죽어서 이 치즈케이크 맛을 약하게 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딸기 맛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저는 전이 더 나은 것 같은 느낌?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닌가? 이게 더 낫나? 모르겠어요.